소득세법은 이제 세무회계 주제하고 세법학 주제가 좀 명확하게 갈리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선 차례를 잠깐 보면 말씀을 드리면 차례 잠깐 같이 볼게요. 총설 있죠. 총설 챕터 1에 총설 맨 앞에 차례 있잖아요. 맨 앞에 차례 몰라요? 차례? 맨 앞에 차례 보면 총설 있잖아요. 이 세법학이 아주 중요한 주제예요. 아주 중요한 주제고 그 1차 시험에 말문제를 한 문제 무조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세무회계는 안 나와요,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챕터 2가 있죠. 거주자의 종합소득이라고 돼 있잖아요. 세무회계, 세법학 다 중요한 주제고요. 세법학은 전통적으로 이제 많이 나오는 게 기타 소득이 제일 많이 나와요, 이 중에서. 그리고 사업소득이 그 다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세무회계는 이제 다 전반적으로 나오는 거고. 챕터 3에 가보면 소득금액 계산 특례라고 돼 있죠. 이게 세법학에서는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쪽이 제일 많이 나와요. 그 중에서 부당행위하고 공동사업. 1차 시험 말문제는 무조건 나와요. 한 문제 무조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표현으로 꿀이에요, 꿀. 그리고 말문제로 챕터 2에서는 소득 구분이 어떻게 되는지 한 문제 정도 나오고 계산 문제 쭉 나오는 거고. 챕터 4 있죠? 거기 보면 과세표준과 세액계산 있죠? 여기는 이제 세무회계 주제라고 보시면 돼요. 이쪽은. 오른쪽에 과세표준 챕터 5에 보면 신고 납부 결정 있죠? 요게 말문제로 가끔 나와요, 여러분. 1차 시험에. 그리고 이것도 세법학에 약간 주제가 되는데 결정 및 경정 쪽이 세법학의 주제가 좀 많이 돼요. 원천징수의 법률관계는 1차 시험에는 안 나와요. 2차 시험에서는 되게 중요한 주제고 세법학 주제예요. 마지막 양도소득 있죠? 세무회계, 세법학, 객관식 다 중요합니다. 다. 그래서 챕터 8에 보면 비거주자의 소득세 납세의무 있죠? 지금까지 1차 시험에 말문제 정도 몇 번 나왔어요. 세무사 시험에만. 그런데 세법학에서 한 번도 나오지 않았는데요. 나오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여러분들. 이 부분이. 왜냐면 조세 조약을 무시하고 이걸 문제를 내면 교수님들 가오가 안 살아. 이게 현실하고 동떨어진 문제가 돼요. 이 현실에서는 조세 조약이 훨씬 더 중요해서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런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얼추 이런 게 있구나. 유예할 때만 좀 자세하게, 혹시 유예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laughs> 유예하게 되면 그쪽을 좀 공부하면 되고요. 이게 국제조세 분야야. 저는 세법학에 국제조세 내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안 내니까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챕터 1부터 가볼게요.
자, 총설 소득의 개념 있죠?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부가가치세가 세법학에 35점이나 나오기 때문에 그 깊이가 굉장히 있어야 되는 거고요. 이 소득세법하고 법인세법은 각각 세법학에는 30점, 30점 나와요. 부가세가 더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 세무회계는 소득세가 30점 나오고 법인세가 50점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정도 맥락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1차 시험엔 이제 소득세가 10문제 나오는 거고 부가세 8문제 나오는 거예요.